오늘은 그 팝업과 트랩을 한번 교체해 볼 건데요. 정지. 오늘 팝업과 트랩을 다시 교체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비밀봉투랑 이 장갑으로 드라이버 교체할 거랑 이제 그걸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거를 오른쪽으로가 돌리기 전에 비밀봉투를 먼저 여기에 놔두고요. 오른쪽으로 돌려볼까요?
반대 같은데?
이쪽이요?
이쪽.
이쪽 오른쪽으로 한번 몇 번 돌려볼게요.
됐다. 됐어. 이제 밑으로 쭉 잡아 빼세요. 오.
오, 네. 네요.
그 다음에 저걸 빼세요.
뭐 이거요?
아니야, 이거를 잡아 뽑으세요.
자, 네, 다 빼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트랩을,
일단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좀 빠질 것 같아요. 빠질 것 같을 때 비닐봉투 한번 감싸주고 하나 잡아봐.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오, 그거 봐봐.
잠깐만. 잠깐만.
오늘 팝업 뽑아보겠습니다. 와, 빠진다. 네,
오. 자, 그 다음에 위에 걸 뽑아.
위에 거.
아, 이 고무를.
네. 고무는 또 왜 뽑아? 고무가
됐습니다. 이제 위에서 뽑으세요.
위에서 이거를요?
위에, 세면대 위에. 그걸로 쑥 뽑으세요.
쭉 뽑았어요.
됐어요? 봐보세요. 오, 뽑혔네요.
네.
오.
네.
그러면은 비닐로 주세요. 이건 비닐에도 담을까요?
네, 원래 이거 비닐에 담으라고 있는 거예요.
그 트랩도 담으세요.
하고 트랩이에요?
예.
근데 버리고 얘네들도요?
네, 그것도 다 버리세요.
얘가 잘 안 잡히는.
왜 안 잡히냐?
장갑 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일단은 다 넣었고, 이거 넣어요?
예, 넣고 이제 새 거를 갖다 낄 거예요.
넣고, 네, 새거 한번 가지고.
새 거 갖고 와보세요.
새거,
그 하얀 박스도 갖고 오세요.
하얀 박스예요?
예.
네, 맞습니다. 됐어요.
여기다 두세요.
여기 아래다가 네.
예.
오늘 그냥 여기 더러우니까 한번 청소를 해야 돼요. 샤워기를 한번 꺼내볼게요. 다가 자, 샤워기 물 틀어서 일단 이렇게 쓱
잠깐만, 잠깐만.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닦아주시고요. 전 이 아래 이제 닦겠습니다. 아래 닦아야죠. 아래도 이렇게 닦아줘야 되는데요. 아래도 다... 근데 얘 어떻게 장갑을 껴서
일단 팝업부터 해봅시다.
네, 팝업부터 일단 해보는 게 중요해요. 팝업 해서 얘를 빼는 걸 잘 빼는 건 아니고 일단은 딱 뺐어요. 자, 일단은 이제 팝업을 다시 껴볼 건데요. 아까 새 거 가져왔습니다. 하면 얘를 여기다 넣으면 빠져요. 그러면 얘를 여기 빠지게 되면은 얘를 여기를 넣어서 돌려주면 됩니다. 돌려서 여러 번 돌려서 됐어요. 와, 장갑 꼈다.
됐어요? 됐어요?
네.
예, 잠깐만요.
여기에 이거 이렇게 껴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길어서 여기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지금 자, 방금 여기 자른 데서 자르고 있습니다.
잘랐어? 잘랐어.
야, 너 도망갔냐? <laughs> 찍다가 말고 도망갔어? 멈췄어?
정지가 안 돼. 장갑 껴서 정지가 안 돼. 다른 걸로. 이 소리 들리시죠? 살살 껴보겠습니다.
아니, 위에부터.
일단 얘를 먼저 얘를 쑥!
아니, 아니야, 위에부터 해야 돼.
잘 안 껴지네.
됐어? 이제 또요.
네, 그리고 이제 쪼여. 네, 그리고 얘는 이제 얘는 또 어떻게 해?
잠깐만.
지금 이렇게 방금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얘를 쑥 밀어야 돼요. 다 밀린 것 같은데.
다 됐습니까?
된 것 같은데.
네.
이제 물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완벽하게 잘 내려가는지. 네, 잘 내려가네요.
계속 틀어놔봐. 계속 틀어놔봐. 물 새는지 확인을 해야지.
아래 보면 안 새고 위에 한번 보여주세요. 위에 바로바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님들 만져보세요. 물 새는지. 안 새고 있나요?
잘 새고 있는 것 같은데?
새고 있다고?
네, 안 새요. 안 새고 있어요.
물 안 새고 있습니다.
네.
오늘.
네, 수리 성공이네요.